안녕하십니까. 칩샷올카바 정춘섭입니다. 현재 상황은 핀으로부터 백팔십 미터 지점에 있습니다. 우드 치기에는 좀 짧고 롱아이언으로 세컨 샷을 해야 됩니다. 거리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아마추어들은 스윙에 많은 힘이 들어갈 겁니다. 온몸에 힘을 줘서 이 거리를 극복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입장으로서 제가 힘껏 스윙을 한번 해서 오늘 시도해 보겠습니다. 이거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백팔십 미터를 치기 위해서 롱아이언을 쳤는데 공이 엄청난 슬라이스가 돼서 오비가 났습니다. 여러분, 백팔십 미터의 거리에 롱아이언이 그리 어찌 보면 큰 부담 있는 거리가 아닌데 결과는 아주 안 좋게 나왔습니다. 이것이 왜 이런 결과가 나오겠습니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이언은, 숏아이언은 길이가 짧고 롱아이언은 그만큼 길이가 깁니다. 그러면서 일반 골퍼 스윙은 하나의 방법으로 스윙을 하죠. 크기도 같고 거의 비슷하고 느낌도 같죠. 백스윙 크기도 같고. 그러다 보니까 숏아이언으로 스윙하게 되면 아이언이 짧기 때문에 헤드의 턴오버가 상당히 쉽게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숏아이언은 주로 많이 감기게 되죠. 롱아이언은 어떻습니까? 자기는 힘차게 스윙을 하면 할수록 몸이 많이 쓰이게 되고, 그럼으로써 클럽이 길기 때문에 헤드의 닫힘이 상당히 늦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늦게 된 상태에서 공이 임팩트 되기 때문에 대부분이 악성 슬라이스가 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이유 정확히 아셨죠? 그래서 롱아이언을 스윙할 때는 마치 우드를 치듯이 스윙하라는 그런 레슨이 많이 주문이 있는 거죠. 그걸 이해를 하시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롱아이언 아이언을 하더라도 이러한 문제점을 알고 잘 대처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대처법이 무엇이냐? 바로 칩샷올카바가 그 답을 드립니다. 자, 일반 스윙에서는 열린 헤드를 롤링을 통해서 또 릴리즈를 통해서 클럽 헤드를 잘 닫아주어야만 공을 반듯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스퀘어 존, 즉 정확하게 스퀘어 돼서 공을 밀어줄 수 있는 양은 상당히 적지만 어쨌든 오픈된 상황을 롤링을 통해서 또는 릴리즈를 통해서 클럽을 닫아줘야만 공이 반드시 가는 거죠. 그런데 클럽이 길다 보니까 몸을 쓰게 되고, 몸을 쓰다 보니까 임팩트 존에서 클럽 헤드를 닿는 시기가 늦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은 악성 슬라이스가 나는 거죠. 자, 이를, 이를 칩샷 올카바는 어떻게 합니까? 임팩트 존에서 클럽 헤드를 한 번도 돌리지가 않죠. 네, 돌리지 않고 왼쪽 힙으로 이렇게 스윙 전체를 리드합니다. 왼쪽 힙을 리드하는 만큼 클럽 헤드는 그대로 따라와서 임팩트가 되는 거죠. 자, 일반 스윙에서 열렸다가 스퀘어 됐다 닫히는 요 순간에, 아주 짧은 순간에 임팩트 존이 만들어지고 그 힘으로 해서 공을 보내지만, 칩샷 올카바는 너무너무 긴 임팩트 존으로 공을 보내주기 때문에 공이 슬라이스 되거나 훅 뛸 염려가 거의 없는 것이죠. 자, 칩샷 올카바의 기본 생각을 어, 생각하시면서 스윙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칩샷 올카바 스윙으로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칩샷 올카바는 임팩트 순간에 양손을 그대로 목표방향을 끌어줍니다. 또한 왼 힙을 끌어줌으로써 스윙을 하는 것이죠. 자, 한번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예, 공은 정확하게 임팩트고 또 좌우 편차 없이 그린을 향해서 정확하게 날아가서 핀에 붙었습니다. 이렇게 칩샷 올카바는 긴 임팩트 존을 만들기 위해서 양손을 목표방향을 끌어주고 동시에 왼쪽 힙을 끌어줌으로써 파워를 만들어냅니다. 자, 칩샷 올카바를 믿고 자신있게 샷을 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정확하게 핀을 향해 날아갔고 원그린 됐습니다. 자, 이렇듯이 일반적인 스윙으로 했을 때 롱아이언은 대부분 슬라이스가 나는 것을 칩샷 올카바는 긴 임팩트 존과 스퀘어 임팩트로 인해서 sweet spot에 맞춰서 공을 보내주고 왼쪽 힙을 정확하게 사용함으로써 거리를 만들어 훌륭한 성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롱아이언이라 하더라도 전혀 미들 아이언과 다를 것 없이 공을 잘 칠 수 있으며 모든 아이언, 우드, 드라이버 포함해서 한 동작으로 공을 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롱아이언 두려워하지 마시고 칩샷 올카바로 극복하시기 바랍니다.